이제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자, 먼저 1번 うちに 사이의 동안에 N2에서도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여기 있는 거는 N2에서 쉬운 문제로 나오고 우리한테는 어려운 문제가 되겠죠. 자, うちに 사이의 동안에 赤ちゃんが寝ているうちに 아이가 자는 사이에 掃除をした方がいいだろう 청소하는 편이 좋다. 자, 그래서 자, 그런데 이제 만약 뭐뭐 하기 전에 그럼 뭐라고 하죠? ないうちに 쓰죠. 자, 비가 오기 전에 雨が降る前に인데 이거를 雨が降らないうちに라는 표현도 쓰게 됩니다. 雨が降らないうちに 비가 오기 전에. 그래서 雨が降らないうちに帰りましょう 비가 오기 전에 돌아갑시다. 자, 그 다음에 おかげで 좋은 이유의 원인에 의한 좋은 결과를 나타낼 때 우리가 뭐뭐 덕분에라는 표현을 쓰죠. 그 덕분에가 おかげで입니다. 그래서 先生のおかげで試験に合格することができました. 선생님 덕분에 시험에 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3번 おきに 뭐뭐 간격으로 걸러서. 자, 急行電車は3駅おきに止まる. 자, 이게 어려운 게 말이에요. 아까 ごとに는 뭐뭐마다예요. 딱딱 30분마다 그럼 30분, 30분, 30분 끊어지는 거 30분 ごとに인데 이 おきに는 ごとに랑 일단은 같아요. 그래서 30분 おきに, 30분 ごとに는 거의 같다고 생각해요. 같아요. 1時間おきに, 1時間ごとに 같아요. 그런데 특별한 경우가 있어요. 하루, 그러니까 1일, 일주일, 그 다음에 한 역, 두 역 이런 거 할 때는 플러스 1이 돼요. 뭐뭐 걸러서. 그래서 이게 관용적으로 쓰이는 편인데 요즘에는 좀 일본어 문법서 이런 거 보면은 좀 일본 사람들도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에 나올 때는 이제 플러스 1이 될 때는 그거를 반드시 이렇게 얘기하죠. 저기 예문 지금 보잖아요. 急行電車は3駅おきに止まる로 돼 있으면 급행전철은 세 역 걸러서 정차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면 그러므로 어디 어디 세 번째인 어디 역에는 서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플러스 1의 의미를 알려줍니다. 자, 일단 3駅おきに 그러면 여기서는 네 역마다 정차한다는 얘기예요. 플러스 1의 의미. 그래서 일단 おきに는 뭐뭐마다의 뜻이 있다. 그 다음에 특수하게 일주일, 1년, 그 다음에 한 달 이런 식의 어떤 특정 단위로는 플러스 1, 뭐뭐 걸러서의 뜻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같이 자주 뭐뭐함. 이거는 명사나 마스형이 붙는데 아까 마스형이 뭐라고 그랬어요? 명사라고 그랬죠. 명사화 된다고. 그러니까 일단은 마스형이 붙는다고 아시면 돼요. 자주 아프다 그러면 病気がち다. 그래서 がち를 우리말로 할 때 일수라고 그랬어요. 일수가 아니라 수, 수, 쌍시옷. 그래서 뭐뭐하기 일수다. 그런 횟수가 많다의 뜻입니다. 風邪をひきがち다. 風邪をひきます인데 風邪をひきがち다. 감기 걸리기 일수다.
우리들은 어때요? 수업한 거. 이게 우리말이 아니죠. 우리말도 잊어버릴 땐 외국어니까 툭하면 잊어버리죠. 忘れがち다. 그래서 冬になると風邪をひきがちだ. 겨울이 되면 감기 걸리기 쉽다. 감기 자주 걸린다. 감기 걸리기 일수다. 그 다음에 かというと 이것도 아까 어서 봤었죠. 그래요. 중요한 거예요. 근데 자꾸 겹치는 거는 쉬운데 중요한 거고 여기서 지금 처음 보는 거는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높은 고급 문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なぜかというと를 기억하면 돼요. 왜냐하면 なぜかというと野菜の値段が上がっているかなぜ野菜の値段が上がっているかというと 어째서 야채 가격이 오르고 있는가 하면 最近天気が悪かったからだ. 최근 날씨가 나빴기 때문이다. 6번 がる 뭐뭐해하다. 자, 面白い가 있어요. 그럼 재밌어하다 面白がる. 그러니까 제3자의 생각이나 행동, 화자, 말하는 주체들 말고. 그래서 彼女は友達ができなくて寂しがっています. 그녀는 친구가 생기지 않아 쓸쓸해하고 있습니다. 그럼 面白い가 있습니다. 그럼 내가 재밌다고 할 때는 面白い로 하지만 제3자는 面白がる죠. 재미있어 하다. 제3자의 생각이나 행동, がる. 자, 그 다음에 7번 変わる가 변하다의 変わる가 아니라 대신하다, 대체하다, 대신하다, 대리하다의 代わる가 있죠. 그래서 代わりに 뭐뭐 대신에, 누구를 대리해서 아니면 무엇을 대신하여. 자, 예문 보면, 자, 이 예문은 56페이지입니다. 56페이지. この部屋は静かな代わりに 이 방은 조용한 대신에 駅から遠くて不便だ. 역에서 멀어서 불편하다. 그 다음에 8번 くせに.くせに.彼女は何も知らないくせに何でも知っていると思っている. 그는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에 무엇이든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 자, くせに는 주로 비난의 느낌이죠. 비난. 자, 아무것도 모르는데도 何も知らないのに인데 のに의 비난의 느낌을 쳐서 주제에 라는 표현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9번하고 10번. 자, 이 차이 우리가 시험에서 이런 두 개의 차이를 명확히 아는지 당연히 물어보겠죠. ことにしている는 습관, 뭐뭐 하기로 하고 있다. ことになっている는 뭐뭐 하게 되어 있다. 이거는 단체의 규칙이나 약속이라고 했습니다. 자, 뭔가 여러 번 반복되니까 이제 머릿속에 서서히 기억이 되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毎朝散歩することにしている. 매일 아침 산책하기로 하고 있다. 그 다음에 この部屋には関係者以外入ってはいけないことになっている. 이 방에는 관계자 이외에는 들어오지 못하게 되어 있다. 어떤 여기에 규칙인 거죠. 그 다음에 ごとに 뭐뭐마다 1週間ごとにテストを行う. 매주 본다는 얘기죠. 일주일마다. 일주일마다 시험을 본다. 그 다음에 12번 さえ 뭐뭐조차.
우리가 기초적인 표현으로, 기초적인 조사로 말한다면 마미무메 뭐의 뭐죠, 뭐. 그래서 こんな簡単な問題は小学生でもできる. 자, 초등학생이라도 풀 수 있다. 최소한의 걸 강조할 때 그 모 자리에 さえ가 붙을 수 있죠. 그럼 でさえ는 뭐냐? さえ가 뭐란 말이에요? 최소한의 것. 그것도 모르니 할 때 최소한 그것도의 그 뭐입니다. 그러니까 で에다가 그 최소한을 강조하는 も가 붙어서 でも 대신에 でさえ가 된 거죠. 이건 어떨까요? 자기가 결혼한다면 친구들에게는 보통 알릴 겁니다. 그럼 결혼한다는 사실을 친구에게도 알리지 않는다. 友達にも知らせない.友達にも知らせなかった. 그럴 때 친구에게도 알리지 않았다. 友達にも인데 그 も는 さえ로 바꾸면 友達にさえ, 친구에게조차 알리지 않았다. 그러니까 にさえ 뭐 でさえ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さえ는 さえ, さえ는 최소한을 나타내는 も의 강조 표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뭐조차 さえ. 그 다음에 13번 겸손 중에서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할 때 그 겸손한 의지를 나타낼 때 させていただきます 쓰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수업할 때 했던 표현 중에 하나가 先生는 의도적으로 그 표현을 썼고요. では説明させていただきます. 그럼 설명하겠습니다. 説明します를 説明させていただきます. 자, 帰ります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건 청해 때 많이 들었죠? 청해? 문법 시간에도 많이 연습을 했는데 帰ります를 갖다가 帰らせていただきます. 일단 せるさせる 사역으로 만들고 いただく 해가지고 당신이 시키면 그것을 받아들이겠다는데 그런 과정은 필요 없고 결론적으로 뭐뭐 하겠습니다라는 겸손한 의지입니다. 자, 그래서 これから会議を始めます인데 始めさせていただきます. 지금부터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 しかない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しかない는 3개밖에 없다. 3つしかない 수량의 しかない예요. 이거는 그 동작을 할 수밖에 없다. 終電が出てしまったのでタクシーで帰るしかない. 마지막 전철이 떠나가 버려 마지막 막차가 출발해 버려 택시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달리 선택사항이 없다. 유일한 선택사항 しかない. 그래서 그 다음에 15, 16, 17 또 세트죠. するところだ,しているところだ, したところだ. 시험에서 빠지는 적이 없죠. 어딘가에선 등장합니다. 今始まるところだ. 지금 시작하려는 참, 시작되려는 참입니다. 아직 시작을 안 하고 뭐 1분인지 5분인지 몰라도 막 시작되려는 그 순간이에요. 바로 곧 시작이 된다. 그 다음에 しているところだ. 한창 무언가가 진행되는 중입니다. 今レポートを書いているところです. 지금 레포트를 쓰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17번 何々したところだ. 今帰ったところです. 지금 막 돌아온 참입니다. 그 다음에 18번 中 전부의 뜻이죠. この店には世界中の食べ物が集まっている. 이 가게에는 전 세계, 온 세계 음식이 모여있다. 이 시간적, 공간적, 거기, 그 표현에다가 가운데 중자 쓸 때 中라고 읽게 되면 우리말로 온에 해당되는 표현이라 했어요. 온 세상, 世界中. 그 다음에 시간 개념으로 온종일, 一日中. 자, 그 다음에 19번 せい 탓. 예, 부정적인 아까 おかげで 반대라고 볼 수 있죠. おかげ는 좋은 원인에 의한 좋은 결과면 이 せいで는 나쁜 원인에 의한 나쁜 결과. 그래서 飲みすぎ가 나쁜 원인이에요. 그래서 탓에 명사죠. せい 탓. 飲みすぎたせいで頭が痛い. 과음한 탓에 머리가 아프다. 그 다음 20번 そうだ 뭐뭐라고 한다. 天気予報によると明日は雨が降るそうだ. 일기예보에 따르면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한다. 전달 전문의 そうだ면 그 다음에는 양태라고 하는 추측 계열의 そうだ가 오겠죠. 今にも雨が降りそうだ. 금세라도 비가 올 것 같다. 22번 たがる. 자, 이거는 たいコーヒーが飲みたい 그럼 내가 마시고 싶은데 田中さんもコーヒーを飲みたがっている飲みたがる 이거는 제3자의 내가 아닌 제3자의 그 희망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이 형용사나 나형용사 어간에다가 がる 붙이면 제3자의 생각이나 행동이 된다고 하는 것처럼 같은 표현입니다. たい 자리에 がる가 붙은 거니까 그 동작을 하고 싶어 하다. 누가? 제3자가. 자, あんな寒いところへは 저런 추운 곳에는 誰も行きたがらないだろう. 아무도 가고 싶어 하지 않을 것이다. 23번 たびに 뭐뭐 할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매번. 그러니까 이거 아까 ことに 했었죠? 그거랑 사실은 많이 비슷하죠? 근데 동작 표현일 때는 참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여행을 갈 때마다 旅行に行くたびに, 나를 볼 때마다 私を見るたびに. 자, 이거는 この写真を見るたびに 이 사진을 볼 때마다 家族のことを思い出す. 가족 일을 떠올린다. 가족이 생각난다. 24번 だけでなく 뿐만 아니라 彼女は美人であるだけでなく心も優しい. 이거 아까 ばかりでなく하고 비슷하다고 그랬었죠. 그녀는 미인일 뿐 아니라 마음씨도 상냥하다. 그 다음에 出す. 자, 동사의 ます형 出す. 갑자기 뭐뭐하기 시작하다. この子は急に泣き始めた. 아, その子は. 그 아이는 갑자기 울기 시작했다. 그 다음에 という 뭐뭐라는. 이거는 아까 그 동격 아니면 인용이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これは鮎という魚です. 이것은 아유, 은어입니다. 은어, 민물고기로 알고 있는데 향기가 난다고 하나요? 일단은 이끼를 먹고 사는 물고기라서 이끼 향이 납니다. 구워 먹죠 보통. 이것은 은어라는 물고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ということだ. そうだ의 의미. お医者さんの話では話では 자리에 뭘 쓸 수 있죠? 話によるとお医者さんの話によるとお医者さんの話では 의사 선생님 이야기로는 1週間で良くなるということです. 일주일 안에 일주일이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28번 というとといえば 키워드 화제 제시. 화제 제시요. 그래서 東京の花見といえば東京の花見というと 동경의 꽃놀이로 말하자면 上野公園ですよ. 우에노 공원이죠. 그 다음에 と言われる.
자, 이거는 뭐뭐라고들 말한다라고 해석하면 좋아요. 뭐뭐라고 한다. 근데 뭐뭐라고들 말한다에 가까운 뉘앙스입니다. 객관성이 강조되죠. 그래서 日本人は働きすぎだと言われている. 일본인들은 너무 일을 많이 한다고들 한다. 30번 ところで 이건 접속사입니다. 접속사가 문법이냐? 그래, 문법 유형에서도 많이 출제되니까 문장과 문장을 컨트롤하니까 접속사는 당연히 문법 포인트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これで今日の仕事は終わりましたよ. 이것으로 오늘 일은 끝났습니다. ところで 그런데 화제 전환이죠. 화제 전환. 그런데 お腹は空いていませんか? 배는 고프지 않으세요? 그 다음에 31번 として 뭐뭐라는 입장에서 教師として生徒に忠告するのは当然のことだ. 교사로서 학생에게 충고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32번 において 굉장히 추상적인 표현인데 이게 옛날 말, 옛날, 요즘 현대어가 아니라 옛날에 있었던 조사입니다. 그래서 현대어로 바꾸면 대부분이 で, 어쩌다가 に 있죠. 근데 で도 뜻이 많잖아요. 근데 보통은 장소에 대인 경우가 많아요. 장소, 시간, 상황. 자, 그래서 採用試験で採用試験において 채용 시험에서 面接は 면접은 非常に重要である. 채용 시험이라는 상황 속에서 면접은 매우 중요한 일이다. 매우 중요한 일이다. 그 다음에 33번 아까 代わる가 대신하다, 대리하다의 뜻이다 그랬었는데 그 代わりに라는 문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A に代わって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뭐 접속이 다른 거에는 의미상의 차이는 없다고 보는데 山田さんに代わって 야마다상을 대신해서 私が司会を務めます. 내가 사회를 맡겠습니다. 다음 34번 に関して 무엇과 관련해서, 무엇에 관해서 어떤 주제나 어떤 대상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この問題に関して 이 문제를 지금 주제로 삼고 있는 거죠. 이 문제에 관해서는 関しては様々な意見が出されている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다. 35번 に比べて 무엇과 비교해서 去年に比べて今年の冬はかなり寒い 작년에 비해, 작년과 비교할 때 올 겨울은 상당히 춥다. 그 다음에 36번 に対して 누구누구를 상대로, 누구누구에게 대해서. 그래서 대해서는 대해서인데 주로 상대방의 느낌이 강합니다. 물론 또 특별한 용법이 있습니다. 무엇과는 대조적으로의 뜻도 있는데 그거는 좀 난이도가 있으니까 이 정도면 우리 레벨에서는 충분합니다. 그래서 目上の人に対して目上는 우리말로는 손윗사람, 손윗사람에 대해서 そんな態度を取ってはいけない 그런 태도를 취해서는 안 된다. 37번 について 가장 많이 쓰는 대해서죠. 어떤 주제를 나타내요. 연구의 주제, 토론의 주제, 뭐 관심의 주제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상품이 하나의 이제 그 주제로 거론된 겁니다. この商品について説明します. 이 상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38번 にとって 누구누구에게 있어서 누구누구 입장에서. 자, 여기는 일본인에게 있어서 쌀은 없어서는 안 될 주식이다. 日本人にとってお米はなくてはならない主食である. 쌀은 없어서는 안 될 주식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にとって 누구누구 입장에서. 근데 여러분 미국 사람이라든가 뭐 미국 사람도 여러 가지 뭐 밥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밀가루 계열을 좋아한다고 하면 쌀은 별로 안 중요하죠. 그러니까 주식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일본인 입장에서 그렇다. 주관성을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자, 센세가 항상 들은 얘기가 시계죠. 시계가 하나 있는데 고장난 시계예요. 그러면 보통 자기가 샀거나 아니면 뭐 얻은 시계다. 그러면 고장나면 버리는 거죠. 계속 갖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준 시계예요. 그 고장났더라도 거기 그 시계가 갖는 의미는 나에게 있어서는 추억의 시계란 말이에요. 할아버지를 떠올리게 하는. 자, 이런 것들을 주관성이 강하다고 하는데 누구누구 입장에서 그게 何々にとって가 되는 거죠. 자, 日本人にとって 나에게 있어서 소중한 추억의 시계이다. 내 입장에서는 私にとって思い出の時計である. 자, 그 다음에 39번 によって 무엇에 의해서 話し合いによって問題を解決していきましょう. 대화로 대화에 의해서 문제를 해결해 갑시다. 자, 이거는 무엇에 의해서 수단이나 아니면 원인을 나타내는 그 계열에 의해서인데 그거 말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있죠. 최근에는 여기 예문에는 지금 빠져 있는데 이거 말고 무엇에 따라서라고 해석되는 によって가 있어요. 예를 들어 곳에 따라 비가 온다는 얘기는 어떤 곳은 비가 오고 어떤 곳은 내리지 않는다. 그 다음에 요일에 따라 런치 메뉴가 바뀐다는 얘기는 어떤 요일은 A세트, 어떤 요일에는 B세트. 그렇게 된다면 그 이제 차이라고 하는 표현이죠. 차이점을 나타내는 거. 그러면 뭐가 좋을까? 또 하나 예를 든다면 이럴 때 쌍방향 대화가 되면 좋겠네요. 나중에 뭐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사람에 따라 생각이 다르다. 人によって考え方が違う. 어때요? 되죠? 그게 무엇에 의해서의 によって가 있고 무엇에 따라서 차이를 나타내는 によって가 있다. 40번 のだ. 자, 상황 설명인데 그 상황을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ちょっと気分が悪いのです. 자, 気分が悪い는 원래 정신적인 기분이 나쁘다는 뜻일 수도 있지만 보통 몸의 신체적인 상태가 안 좋을 때 참 많이 쓰는 표현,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ちょっと 안색이 안 좋아요. 顔色悪いね,気分でも悪いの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거든요. 안색이 안 좋은데 어디 컨디션이라도 안 좋은 거야? 신체적인 컨디션. 그래서 여기는 좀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体の調子が悪い의 뜻이죠. 先に帰ってもいいでしょうか. 먼저 돌아가도 좋을까요? 그래서 여기 상황 설명. 悪いのだ.悪いのです.の를 응으로 할 수도 있죠. 悪いんです 해도 좋고요.
그 다음에 41번. 자, 41하고 42가 세트입니다. 그럴 리가 없다. 무라타 씨와 入院しているので明日の旅行に来るはずがない. 무라타 씨는 입원해 있기 때문에 내일 여행을 올 리가 없다. 42 はずだ. 객관적인 이유 때문에 틀림없이 그럴 거라는 확신. 彼は頭がいいからこんな簡単な問題はすぐわかるはずだ. 그는 머리가 좋기 때문에 이런 간단한 문제는 바로 알 수 있을 것이다. 43번. すればするほど 하면 할수록 A 하면 더욱더 B. 練習すればするほど上手になる. 자, 그 다음에 ばかり 뿐만의 뜻이에요. 弟はアニメばかり見て勉強しません. 남동생은 애니메이션만 보고 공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ばかり가 뿐인데 그뿐만 아니라 아까 だけでなく 했었죠. だけでなく가 가장 기본적인 거고 뭔가 새로운 게 추가될 때 A だけでなく B. 그때 ばかり 쓰면 여기 있는 것처럼 A ばかりでなく B. その記事は新聞ばかりでなく週刊誌にも出ていた. 그 기사는 신문뿐 아니라 주간지에도 나와 있었다. 그 다음에 막 뭐뭐한 참이다의 ばかり죠. 자, ばかり가 뿐만의 뜻만 있는 게 아닙니다. 뜻이 다양한데 이제 N1 가면은 또 나름대로, 그 다음에 N2 가면 나름대로 또 ばかり가 등장해요. 母は今出かけたばかりです. 막 뭐뭐한 참이다. 어머니는 지금 막 외출한 참입니다. 47. 태영의 ばかり. 이것도 아까 봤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뭐 놀고만 있다. 遊んでばかりいる. 자, 그러면 여기는 泣いてばかり네요. 예문 보면 자, 62페이지입니다. 子供はずっと泣いてばかりいて何も言わない. 아이는 계속 울고만 있고 울고만 있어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久しぶりに友人から電話がかかってきた. 오랜만에 친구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다. 그 다음에 49. すればするほど의 ほど.喉が痛くなるほど 목이 아플 정도로 大きな声を出した. 큰 소리를 냈다. 큰 소리를 질렀다. ほど. 뭐뭐 할 정도로. 이거 뭐로 바꿀 수 있죠? 정도라고 할 때는 어떤 예를 예시 있죠. 예를 제시하는 그럴 정도로 그런 예시의 용법일 때는 くらい하고 같습니다. 수량일 때도 くらい하고 같다고 볼 수 있고요. 자, 50번 ほどない. 뭐뭐만큼 뭐뭐하지 않는다. 우리 영어 배울 때 비교급 얘기하죠. 그 비교의 뜻입니다. 日本では富士山ほど高い山はありません. 일본에서는 후지산만큼 높은 산은 없습니다. 자, 51번. 자, まい가 있어요. まい. 그냥 우리는 편하게 그 1그룹, 2그룹, 3그룹 다 기본형에 붙는다. 사전형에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2, 3그룹은 나이형에 붙는 경우도 있는데 일단 우리 지금 단계에서는 사전형에 붙는다. 이렇게 알면 좋을 것 같고요. 뜻은 부정의 추측, 부정의 의지. 부정의 추측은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부정의 의지라면 나는 절대로 뭐뭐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지입니다. 그래서 夜空が綺麗だから明日雨は降るまい. 밤하늘이 아름다워서 내일 비는 오지 않을 것이다. こんなまずいレストランにはもう二度と来るまい. 이런 맛없는 레스토랑에는 두 번 다시 오지 않겠다.
자, 그 다음에 51번 ものだ. 여러분 어때요? 겨울이 춥죠? 근데 누가 1월 달에 어우 이렇게 추워 그래요. 그러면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원래 겨울은 추운 거잖아. 冬は寒いものだよ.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시험 때는 어떻게 합니까? 지금 오늘 같이 긴장하죠. 긴장. 緊張う緊張. 그래서 緊張するものだ.試験の時は緊張するものだ. 당연성이나 법칙성을 나타낼 때 뭐 많은 법이다. ものだ. 그런데 이 ものだ 자리에 ことだ를 쓰면 되느냐? ことだ는 또 안 되는 거죠. 법칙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 다른 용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ように. 자, 53번 ように. 자, 수업 시간에 어떻게 했죠? 뭐뭐 하도록 するように, 뭐뭐 하지 않도록 しないように. 그래서 時間を守るようにお願いします. 시간을 지키도록 부탁하겠습니다. 54번, 55번 らしい예요. らしい 전미어라는 거는 명사 뒤에만 붙는 애고, 자, 55번에 らしい는 そうだようだらしい 추측 계열. 뭐 다양한 이름이 있습니다. 뭐 추측이란 표현도 있고, 그다음에 무슨 뭐 양태란 표현도 있고, 그런데 이거는 이제 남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전달할 때 쓰는 표현이죠. 그 노골적인 전달이라고나 할까? 있는 그대로 담담하게 전달하는 건 そうだ고, 이거는 추측이 약간 믹스돼가지고 조심스러운 전달, 뭐뭐라는 것 같다, 소문을 내는 방식이죠. 그게 らしい입니다. 자, 그러면 54번부터 そのような学生らしく派手な服装はやめましょう. 그렇게 학생답지 않은 화려한 복장은 그만둡시다. 그 다음에 55번 뭐뭐라는 것 같다. 新聞によると近くバスの料金が上がるらしい. 신문에 의하면 가까운 시일 내에 요금이 오른다는 것 같다. 이렇게 됩니다. 어디 시간이 지금 어떻게 됐나요? 상당히 오랜 시간 여러분 수고 많았는데, 이 선생님 마음은 좀 편하네요. 여러분들 지금은 글쎄요, 뭘 봐야 될까요? 쭉 해야겠지만 일단 지금 이게 제일 먼저 아닐까요? 이제 지금은 지금 마음이 급하니까 쉬운 거는 나중에 보더라도 그 55페이지요. 55페이지 그 이름이 문법편 2 필수 2단계 고난이도, 이게 제일 먼저죠. 이거 보다 보면 이게 거의 그대로 한 40개 정도는 다시 아까 앞쪽에 있는 그 70개인가요? 그쪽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히려 거꾸로 가는 걸 권해요. 그리고 나중에 제일 쉬운 거. 그러니까 아까 센세가 해설했던 것처럼, 아니, 해설했던 거하고는 반대로 쉬운 거부터 어려운 게 아니라 난이도가 높은 거부터 쉬운 걸로. 일단 이게 급하고 이게 고득점이니까 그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질문 받을 테니까 여러분 2시까지 센세도 자야 되니까 일단은 시험 전은 불안하잖아요. 이렇게만 이렇게 서로가 공부한다는 것만으로 왠지 더 힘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어디 이제 강의가 무리 없이 진행됐는지, 자, 센세가 카톡 한번 보냅니까?
자, 그러면 들렸으면 우리 주성상이라도 한번 대답을 좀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방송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글쎄요, 좀 시간을 좀 많이 내갖고 이렇게 썼으면 좋았는데 이제 오늘 갑자기 떠오르더라고요. 일단 센세의 마음이 편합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츠카레 사마데시다..